여러분 안녕, 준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늘빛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이십삼 년 구월에 치른 기출문제 같이 볼게. 십칠 번 마름모의 두 대각선 서로 수직이다 그랬어요. 증명해보자. 먼저 에이비오 어딨니? 여기. 또 에이디오는 여기에 있다. 근데 먼저 오비는 누구랑 같아? 오디랑 같죠. 가는 맞고. 두 번째 에이비는 에이비는 에이디와 같다. 맞네. 어머, 무슨 합동이야? 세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스스스 에스에스에스 합동입니다. 정답 삼 번 옳지 않아? 자, 십팔 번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일 번은 안 되죠. 왜? 마름모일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네 변이 같은데 이렇게 수직이 되면 마름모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 번은 정답이 아니에요. 삼 번 에이비와 에이디 같고 일단 마름모지. 평사가 이웃한 두 변이 같은데 오에이와 오씨 같다. 얘는 원래 평사의 성질이야. 알겠지? 삼 번도 정사각형이 되는 건 아니야. 음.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에이씨와 비디가 수직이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 뭐가 되니? 마름모가 되죠. 그럼 마름모가 되는데 마름모는 에이오와 비오가 다르잖아. 그런데 여기서 비오와 씨오가 같다. 어머! 오에이는 오씨와 같은데 얘네들이 같다라고 했으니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 번 정사각형이 되겠다. 십구 번 그럼 직사각형은 대각선이 이등분이 되므로 x는 육이고 오십 도, 여기 사십 도가 돼서 y는 사십 도가 되니 사십 마이너스 육, 정답은 사 번. 자, 이십 번 이디에프의 각의 크기는 자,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그럼 에이디와 에이비가 같지. 맞니? 근데 에이디와 에이이가 같으므로 어머! 보이니? 뭐가? 에이비이는 무슨 사각형? 이등변 사각형. 따라서 여기 몇 도? 이십오 도. 오케이. 그럼 이에이비 여기 몇 도? 둘이 더하면 오십 도니까 백팔십에서 빼면 얘는 백삼십 도. 그런데 정사각형 직각이므로 이에이디는 몇 도? 사십 도가 되더라. 마지막으로 에이이디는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백팔십 도에서 사십 도를 빼고 이로 나누면 정답이 되겠어요. 정답은 오 번 칠십 도.
이십일 번 마름모는 대각선이 무엇이다? 이등분이 되죠. 자, 이때 각도들의 합을 구하라. 먼저 여기가 삼십사 도면 여기도 삼십사 도가 된다. 오케이? 얘가 직각이므로 X는 막꼭지각으로 같지. 따라서 이 각은, 이 각은 구십 마이너스 삼십사. X는 얼마? 오십육 도가 됩니다. 오케이? 먼저 X 나왔고, 두 번째 Y는 삼십사잖아. 여기도. 따라서 Y도 오십육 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Z는 아까 한번 했었는데 보이니? Z 플러스 삼십사는 X. 자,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가장 중요한 내각의 합은 외각이다를 이용합니다. 따라서 Z는 오십육에서 삼십사를 빼니 이십이 도가 됩니다. 문항의 정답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얘들 더하면 백십이 도에 이십이 도를 더하니 정답은 일 번 백삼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자, 시험을 마쳤는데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다시 보는 학생들에게 응원합니다. 오늘 정리했던 외심 내심 이런 개념들은 수학상 고일 일 학기 과정에서 또 등장을 하고 고이, 고삼 때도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의 충분한 수학적 자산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제 틀린 문항들을 잘 정리하기 바랍니다. 오케이?